11월 12일 화요일 3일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함께 찬양 부르시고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함이 넘치네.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받아주심 빕니다. 내가 매일 더욱 가까이 십자가로 가오니 구세주의 보혈 흘린 그곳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의 넓으신 은혜 힘입어 주를 섬겨 일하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더욱 가까이 십자가로 가오니 구세주의 보혈 흘린 그곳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의 안에서 얻는 기쁨은 헤아릴 수 없으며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은 측량할 자 없도다. 내가 매일 더욱 가까이 십자가로 가오니 구세주의 보혈 흘린 그곳에 나를 인도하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본교리 28 안식일에 대해 마지막 시간을 갖겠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와 듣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본교리 28 요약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자애로우신 창조주께서는 엿새 동안에 창조 후 쉬셨으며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창조의 기념일로서 안식일을 제정하셨다. 하나님의 변할 수 없는 율법의 넷째 계명은 이 제7일 안식일을 쉼과 예배와 안식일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교훈과 실천에 조화되게 봉사하는 날로 준수할 것을 요구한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즐겁게 교제하며 인간 상호 간에 교제하는 날이다. 안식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구속의 상징이며 우리의 성화의 표징이요 우리의 충성의 증거이며 하나님의 왕국에서 누리게 될 우리의 영원한 미래를 미리 맛보는 것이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당신과 당신의 백성 사이에 맺은 영원한 언약에 대한 영구한 표징이다. 이 거룩한 시간을 저녁부터 저녁까지, 즉 해질 때부터 해질 때까지의 즐겁게 준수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행위를 경축하는 것이다. 기본 신조 20번째입니다. 오늘은 안식일의 회복과 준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안식일 예배를 변경하고자 하는 중세시대의 카톨릭의 시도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도를 통하여 안식일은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사야 58장과 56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회복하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호소하십니다. 이방인들은 당신의 우리로 모아들인 미래의 영광을 계시합니다. 이사야 56장 8절입니다. 이스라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흩어진 자들, 쫓겨난 자들을 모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께서는 구원의 성공을 안식일을 거룩하게 준수하는 일과 연결시키십니다. 이사야서 56장 1절, 2절, 6절, 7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웠고 나의 공의가 나타났음이라 고 말씀하십니다. 2절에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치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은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6절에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될 것임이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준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해야 할 특별한 사업을 주의 깊게 개괄하십니다. 비록 그들의 사명이 세계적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특별히 믿는 자들이라고 공언하면서도 실제로 그분의 교훈에 떠난 한 부류의 백성에게 집중됩니다. 이사야 58장 1절과 2절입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그분을 믿는 자들이라고 공언한 자들에게 할 그들의 사명을 다음과 같은 말로 표현하셨습니다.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수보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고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굳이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며 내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 입의 말이니라. 이사야 58장 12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영적 이스라엘 사명은 고대 이스라엘 사명과 비슷합니다. 현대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안식일 제도는 회복되어야 하며 하나님의 율법은 작은 뿔의 세력이 안식일을 변경시켰을 때 무너졌습니다. 즉 파괴되었습니다. 유린된 안식일이 이스라엘 가운데 회복되어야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현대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안식일 제도는 회복되어야 하며 하나님의 율법에 성벽에 생긴 균열은 보수되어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런 사명을 감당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천사의 기별이 곧 하나님의 남은 백성에게 주어졌습니다. 계시록 14장 6절부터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들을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를 그 맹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들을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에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세 천사의 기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기별은 첫째 천사는 창조주를 경배하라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 천사는 바벨론이 무너졌으니 그곳에서 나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천사는 짐승의 표를 받지 말고 하나님의 표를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 천사의 기별의 전파가 재림전에 있을 하나님의 교회의 사명입니다. 영원한 복음과 관련된 이 요한계시록 14장 6절부터 12절의 기별 선포를 통해 율법을 회복시키시고 창대케 하는 사업이 성취될 것입니다. 이 기별은 세상을 일깨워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심판을 준비하도록 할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7절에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인 창조주를 경배하라는 권고의 말은 하나님의 영원한 율법의 넷째 계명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입니다. 이 마지막 경고에 포함된 의미는 널리 잊혀진 당신의 안식일을 재림 전에 회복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을 확증해 줍니다. 이 기별의 전파는 전 세계적인 충동을 촉발시킬 것입니다. 중심적인 논쟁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과 안식일의 준수입니다. 이 충돌에 직면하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사람의 계명을 지킬 것인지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이 기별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한 무리의 사람들을 생겨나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바로 이 남은 백성들입니다. 그것을 거절한 자들은 마침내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그마의 손을 표를 받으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될 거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재림교인들은 성도들이 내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선언합니다. 안식일이 회복되었다면 안식일을 준수해야 합니다. 안식일의 준수는 출애굽기 10장 8절의 말씀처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일주일 내내 안식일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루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금요일만 안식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방법을 지키며 위하여 필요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평일에 너무 에너지를 다 써서 안식일에 그분을 예배할 수 없게 소진된다면 그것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간 활력을 너무 소모해서 안식일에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에 참여할 수 없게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창조와 구속에 나타난 그분의 은혜로운 활동을 즐거운 마음으로 기념하도록 초청을 받는 안식일은 하나님과 특별히 교통하는 날입니다. 안식일의 거룩한 분위기를 훼손시키는 경향이 있는 것은 어느 것이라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안식일에 세속적인 일을 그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20장 10절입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세속적인 일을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 그리고 자신에 속한 종업원들, 그리고 그 집에 머무는 사람들, 가축까지도 안식일을 지킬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느헤미야 13장 15절부터 21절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행하는 모든 일과 모든 사업의 거래를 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술틀을 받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 어떤 여러 가지 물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을 팔기로 했기에 느헤미야가 경계했다라고 말합니다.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 느헤미야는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문에서 잠으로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고 하였더니 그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내가 또 레위 사람에게 몸을 정결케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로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로 나를 아끼시옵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일부러 안식일에 모임을 만들어서도 안 됩니다. 안식일을 잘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본인은 안식일에 교회에 가기 때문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임을 밝히 알려주고 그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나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좌우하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세속적인 관심사와 대화 사상에 몰두하거나 스포츠에 참여함으로 이날을 우리 자신의 쾌락에 바치는 일은 창조주와의 교제를 손상시키며 안식일의 신비성을 깨트리게 될 것입니다. 아르헨티나 유명한 골키퍼 카를로스 노아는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 큰 돈을 마다하고 그는 프로 선수를 그만두게 됩니다. 다시 요청해서 안식일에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을 계약하고 그해 그 팀을 우승하게 됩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안식일에 운동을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 요청에서 그는 은퇴를 선언해버리고 시골에서 농사를 짓게 됩니다. 그는 안식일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카를로스 노아만큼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안식일 지키라는 명령에 대한 우리의 관심은 그들도 안식일의 축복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의 권한에 놓여있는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확대되어야 합니다. 자신은 안식일을 지키면서 종업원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속한 자녀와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 방문객까지도 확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안식일은 금요일 저녁 해질 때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해질 때까지 진실하게 지켜져야 합니다. 안식일 전날은 아무것도 안식일의 신성성을 손상시키지 않도록 하기 위해 안식일을 위해 준비하는 날. 마가복음 15장 42절은 그래서 금요일을 예비일이라고 부릅니다. 안식일에 써야 될 모든 것들을 금요일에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미리 긴급하게 사서 쓰는 것이 아니라 미리 다 준비하는 것입니다. 가족의 식사를 준비하는 사람들도 이날에 준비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16장 23절과 민수기 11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고 말합니다. 미리 금요일에 다 준비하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민수기 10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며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만나를 예비일 날에 모든 것을 다 마친 것입니다. 안식일 위해 준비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안식일의 거룩한 시간이 다가올 때 가족이나 신자의 무리가 금요일 저녁 해지기 직전에 함께 모여 찬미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그리스도의 성령을 환영받는 손님으로 초청하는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우리가 금요일 예배를 환영 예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토요일 저녁 안식일이 끝나기 무렵에는 계속되는 주일 동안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예배에 참석함으로 유사한 방식으로 안식일을 마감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도록 당신의 백성을 초청하십니다. 어떻게 그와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안식일의 주인인 그리스도의 모문을 따를 때 그들은 참된 기쁨과 하나님께서 이날에 저들 위하여 마련하신 만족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정기적으로 안식일 예배를 드리셨으며 예배에 참석하고 종교적인 교훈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21절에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다고 말하고 마가복음 3장 1절부터 4절은 회당에 들어가셔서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는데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쳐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다른 사람들과 교제하셨습니다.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친분을 쌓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29절과 30절을 보면 예배를 드리신 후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서 시몬의 장모를 고쳐주신 일이 있으십니다. 누가복음 14장 1절에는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집에서 떡 나누시러 들어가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에는 함께 교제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옥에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마가복음 2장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셨다고 표현합니다. 안식일에 예배 드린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자연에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룩하고 자비로운 일을 행하려 다니셨습니다. 병자와 고통당하는 자들을 고쳐 주셨다라고 성경의 사복음서에 끊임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통을 덜어주는 일로 비난받으셨을 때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치료 행위는 안식일을 범하거나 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행위는 영적 활력과 기쁨을 주기 위해 하나님의 방법인 안식일의 의미를 왜곡시킨 번거로운 규제들을 제거하셨습니다. 화인 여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주께서는 당신의 모본을 통하여 이날의 고통을 경감시켜주는 것은 옳은 이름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러나 의사들과 간호원들은 불필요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일상적인 치료와 기다릴 수 있는 수술은 다음 날까지 연기되어야 한다. 환자들로 하여금 의사들도 한날은 휴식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안식일에 기본적인 것은 하지만 수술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미룰 수 있으면 미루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안식일 시간까지라도 고통당하는 인간을 구원하는 데 바쳐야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 같은 활동의 대가로 받은 보수는 의술이 필요되나 그 값을 지불할 수 없는 도움이 요구되는 가난한 자들 위하여 사용되도록 주님의 창고에 드려야 한다고 기록하였다. 안식일에 행하는 의료활동의 보수가 자선사업을 위해 보관되어야 한다고 얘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부요를 위하여 안식일을 고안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진작시키는 활동 등은 정당합니다. 그 같은 목적을 벗어나게 하며 안식일을 공휴일화시키는 활동들은 온당치 못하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주님께서는 당신의 모본을 따르도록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십니다. 그분의 초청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안식일의 기쁨과 영적 축제, 하늘을 미리 맛봄으로써 영적인 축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들은 안식일이 영적인 낙담을 방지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고안하신 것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매주 안식일은 우리 양심에 위안을 주며 우리의 미진한 품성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된다는 사실을 확신시켜 줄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갈바리에서 성취하신 일은 우리의 속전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안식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그 초청에 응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3일 기도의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무릎이 아프신 이숙자 집사님과 우리 몸이 아프신 이명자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장기 결석자와 이른 양들 위해서 신앙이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11월 14일 목요일 수능시험을 치르는 교회 출석한 우리 안현지 고3 학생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으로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